청송군은 이십일일 용전천 임시파크골프장에서 제일 회 황금사과배 파크골프대회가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대회는 청송군 체육회가 주최하고 청송군 파크골프협회가 주관한 대회로 체육발전과 파크골프 종목 활성화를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청송군은 어르신은 물론 국민 모두가 건강에 대한 관심이 고조되면서 스포츠 활동을 추구하고 있으며 특히 파크골프 종목이 남녀노소 불문하고 그 인기가 높아진 만큼 이번 대회 참가자들은 모두 만족감을 표했습니다. 또한 클럽별, 시니어부 등으로 총 이백여 명의 선수들이 참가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뽐냈으며 참가자 모두가 같이 걸으며 정을 나누는 화합의 장이 되었습니다. 특히 대회가 개최된 청송읍 용전천 임시파크골프장은 청송군 파크골프장 잔디 안정화 기간 운영으로 인해 임시 조성된 파크골프장으로 청송사과축제장을 그대로 사용하여 공공부지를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체육시설이며 내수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윤경희 청송군수는 파크골프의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고 용전천 임시파크골프장 개장 기념으로 개최된 뜻깊은 대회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으며 앞으로도 국민 건강을 위해 체육시설 조성 및 각종 대회 개최 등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